와! <laughs>
<laughs> 제자리 멀리뛰기부터 일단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아마
심사위원님들이 이쪽에.
안녕하세요. 수원판호.
어허.
그 다음에 준비되시면 시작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채소분들 채윤이에요. 오늘은 리라아트고 입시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일 차에 합격하시고 이 차 실기를 어디에서 보는지 한번 알려드리려고 해요. 오늘도 저와 같이 함께 소개를 한 저희 담임쌤 문상희쌤과 또 한 명의 게스트를 소개합니다. 와! <laughs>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채윤이 담임 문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 학년 연기 전공 신정환입니다.
와!
뭐, <laughs> 자, 어떻게 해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네, 이 차에 오시면 어디서 시험을 보게 될지 대강의 장소로 저희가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일단은 건강과학과 이 차 장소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고고!
고고! 자.
<laughs> 뿌이도 너무 정직한데요? 따라따라따 따라따라따라. 오, 예쁘다. 이곳이 이 층 체육관입니다. 오, 대박이죠?
자, 그럼 여기서 제가 첫 번째 제자리 멀리뛰기부터 일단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여기서 제자리 멀리뛰기를 하게 될 거예요. 근데 지금 일단 준비는 되어 있지 않은데 이 장소에서 제자리 멀리뛰기를 이제 두 분답게 하신 다음, 네?
오, 한번 보여주세요.
안 돼요.
<laughs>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이제 윗몸 일으키기 기계 sit-up board예요. 그래서 사용하실 때 뒤에 보이시죠? 여기 뒤에 센서에 닿아야 되고 이렇게 설명해 주셨던 내용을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 완료가 되면 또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정환이 해보면 되겠네.
오.
제가요?
어, 이거 이거 그거잖아. 유연성 자전거인데, 자, 일단 한번 해보세요.
네, 일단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네. <laughs>
맞아요.
자, 한번 밀어볼게요. 하고 이 초 머무르실게요.
오!
오, 자, 몇 센치 확인해. 확인해, 확인해. 오, 뭐야?
어디 있어요? 아, 아니, 이거.
십, 십팔 센티미터인가?
오!
이거 잘 못한 거 아니냐?
아, 약간 십구인 것 같은데 이게
야. <laughs>
<laughs> 더 올려버리기.
이거 채윤이 해보자, 채윤이 그냥. 해볼게요. 저도 해볼게요. 아마 신발 벗고 할 거야. 그러니까 해볼게요. 야, 뭐, 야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 야, 비켜봐. 내가 해볼게. 야, 정원아, 눌러.
네.
자, 와. 눌러. 나 눌러.
네.
어.
와!
야,
십이.
이게 못하는 거예요.
어, 그쵸.
이렇게 세 가지를 보시면 체육과 실기시험이 끝납니다. 그럼 이제 어디를 가볼까요?
어, 네.
이제는
아, 해주세요. 해주세요. <laughs> 좋아요.
해봐요.
이제는 저희가 실기를 보러 갈 연기 실기를 보러 갈 사 층, 사 층, 사 층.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네.
자, 좋아요, 다시.
컷!
잠깐만, 다시.
네, 이제는 저희가 연기 실기를 보러 갈 사 층 블랙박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고고!
갑시다!
여기에요, 바로.
네, 문을 열고.
<laughs> 그냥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오케이.
따라라라따.
신발 벗고 들어가야 되죠? 시험 볼 때도 벗어요?
네. 네.
어. 설명해 주세요.
예뻐요. 자, 먼저 이렇게 들어오면요.
네.
이제 심사위원님들이 이쪽에 네.
<laughs>
<laughs> 네, 그러면은 이제 근데 여기에 넘어오면 안 되는 선이 있어요.
음.
어, 대략 한 네.
네.
네, 일단 넘으면 안 되는 선은요.
네.
여기쯤에서
<laughs>
딱 들어오면요.
아, 그, 여기, 제가 이렇게.
제가 심사위원이요.
제가, 아, 제가 일로 갑니다, 이렇게. 오케이.
근데 실기는 진짜 뭐가 없어요. 자신감만 있으면 돼요. 네. 안녕하세요! 수험번호! 이렇게 두성을 쓰고 이렇게 확실하게 말해야 돼요.
확대해서 찍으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자신감 있게 말씀, 수험번호를 말씀하고
네.
아.
일단 처음에 실기를, 준비했던 실기를 이렇게 보여드리면 됩니다. 그리고 실기가 끝나면은 또 준비해왔던 특기를 하면 되는데, 저는 특기를,
네, 그. 특히 뭐 하셨죠? 왜, 왜 말, 왜 말 안 해?
특기를 춤을 했던 것 같은데 지금은 무릎이 아파서 못할 것 같고요.
오! 의외인데요?
아니, 우리가 시킬까봐 일부러 그러시는 거죠?
죄송합니다.
예, 예, 예.
죄송합니다.
네.
네, 이렇게 준비를
네, 특기는 일단은 무반주로 하잖아요. 그쵸?
어, 맞아요.
아, 네, 맞습니다.
그 민망함을 우리가 참아내야 돼요. 그쵸?
어, 맞아요, 맞아요.
네, 그 민망함을 견뎌내야 이 리라 아트고에 올 수 있는 자격을.
네.
어, 그러고 나서 이제 심사위원분들이 몇 가지 질문을 해주시는데 질문 받고 바로 나가시면 됩니다.
<laughs>
근데 이 특기도 다 하는 게 아니에요. 연기도 춤도 하이라이트를 추는 걸 추천드립니다. 와, 남산타워가 아주 잘 보이죠? 합주 녹음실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이게 수업 중이다. 의자가 세팅이 돼 있네요. 네, 이곳은 기악기 시험 볼 장소인데요. 네, 칠 층에 위치하고 있고요. 지금은, 어, 실습실 상태가 수업 중인 상태라서 의자가 좀 있는데 저희 시험 볼 때는 의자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대략의 각도를 알려드릴게요. 한 지금 여기 의자 정도의 심사위원이 계실 거고요. 자, 신발은 벗고 벗다 치고 자, 들어갑니다.
네.
심사위원이 있겠죠?
네.
그러면 심사위원한테 <laughs> 유에스비를 줘야 돼요. 채윤 씨.
아.
자, 유에스비를 전달을 해요.
<laughs> 네.
자, 엠알이 있으시면 가져오시니까요. 여기다 맡기시고, 그럼 여기서 연결을 해줄 겁니다.
네.
그럼 본인은 본인 악기를 들고 앞으로 갑니다.
네.
네.
네, 그쵸.
자, 드럼 같은 경우는 여기 있는 우리 악기를 사용할 거고, 나머지는 이제 이쪽에서, 네, 앰프 요거 아마 요걸 쓰게 될 것 같은데요.
예.
네, 여기서 이제 자, 연결하고 그 다음에 준비되시면 시작하시면 됩니다.
어허. 어허. 어, 다라다라다.
자, 이해가 되시죠?
네.
자, 건반 같은 경우에는 네, 저 이렇게 업라이트로 피아노를 치게 되실 거예요. 준비되시면 심사위원 보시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오.
이해되시죠? 네, 그럼 보컬로 한번 가볼까요, 우리?
네, 좋습니다.
네, 갑시다.
고고! 이렇게 오시면 여기가 보컬실입니다. 입장! 우와!
네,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되고. 자, 여기서 제가 또 들어 한번 들어와 볼게요.
네.
자, 들어오시자마자 그냥 신발 벗으시고, 네, 들어오신 다음 아마 이 바닥에 표시가 돼 있을 거예요.
네. 네.
그럼 그 자리에 서시면 되고, 저 건너편에 심사위원이 계실 겁니다.
네.
피아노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럼 자기가 부를 곡을, 곡의 첫음을 누른 다음에 자리로 돌아가서 그 음을 기억하시고 준비되시면 시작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요.
네.
자, 노래는 안 할게요.
오!
<laughs> 자, 자, 해볼게요.
아, 뭐야?
들어와가지고 막 너무 우물쭈물하다가 시작해도 될까요? 뭐 이런 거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바로 끼인 눈으로 당당하게 one, two 이렇게 하면서 들어오시면 돼요.
음. 네, 오늘 이렇게 이 차 면접 보는 곳을 한번 소개를 해봤는데요. 어땠어요?
어, 저는 처음 보는 실기장이라서 되게 뜻깊은 기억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저도 관광과학과랑 보컬 그쪽은 실기장을 한 번도 간 적이 없었었는데 이번에 처음 가보니까 되게 신기하고 좋네요.
지금 미리 보여드리는 거는 여러분들이 나중에 오셨을 때 그 장소에서 긴장하지 말라고 보여드리는 걸 나만 눈부시네? <laughs> 어, 그런, 그런 거기 때문에 이 장소에서 할 거니까 미리 딱 맞춰서 준비해 오시고, 어, 여러분들 준비한 거 마음, 마음껏 이제 펼쳐 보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 준비 열심히 하시고요. 우리는 학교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학교에서 만나요.
학교에서 만나요! 오늘 영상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꾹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끄끄끄끄!
<laughs> 그럼 안녕!